아멘.
아멘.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 질문에 대하여 다양한 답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갖게 되는 이 질문에 대한 답변에 따라 사람들의 삶이 달라진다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은 무엇으로 삽니까? 돈으로 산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힘으로 산다는 사람도 있고, 사람이 가진 능력과 기술과 권력의 힘으로 세상을 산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생각의 차이에 따라서 사람들이 생각과 생활의 방식이 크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돈으로 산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한 푼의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경주합니다. 그런가 하면 자신의 힘과 자신의 능력과 기술로 세상을 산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인간의 힘을 기르고 능력을 배양하는 일에 힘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런 사람의 삶의 방법에 인생을 사는 삶의 방법들이 있다는데 우리가 그 안고 있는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하고 오늘 우리가 공부하려고 하는 본문의 말씀은 우리 인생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정확한 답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인생은 돈으로 산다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또 인생은 힘으로 산다고 가르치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생은 무엇으로 세상을 삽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세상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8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연 노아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세상을 살았습니다. 창세기 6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를 시작하였을 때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이 말씀은 노아가 살던 시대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그 시대 사람들 중에는 돈으로 세상을 사는 사람도 있었고 권력의 힘으로 세상을 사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노아의 시대를 살던 네피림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힘으로 세상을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름다움을 추구하면서 아름다운 아내를 취하여 자식을 낳았으며 이로 인하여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해졌고 마음으로 생각하는 계획이 악해졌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온 땅이 부패와 포악으로 얼룩져 있었고 이로 인해 하나님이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시고 세상을 심판하실 것을 생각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악한 시대를 살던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그 시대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생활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고 하는 창세기 6장 8절의 말씀은 노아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세상을 살았다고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노아는 950세를 사는 동안에 실수도 많았고 허물도 적지 않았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8장 21절의 말씀 보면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고 기록한 것을 볼 수 있고, 그런가 하면 포도주를 취하여 벌거벗는 실수와 허물을 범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살았습니다. 창세기 6장 8절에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말은 여호와의 눈에라는 뜻입니다. 이는 노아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입게 된 까닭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창세기 6장 8절의 말씀, 9절의 말씀을 보면 노아는 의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당대의 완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습니다. 이래 노아가 은혜로 살았다고 하는 말은 켄이라는 말인데 아랫사람에게 호의로 베풀어 주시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와 이 고생하는 자를 지켜주시고 은혜로 해주시는 사랑과 은총과 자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게셋이라는 은혜라는 말과 겐이라는 은혜라는 말이 있는데, 게셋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본성이 사랑과 긍휼, 자비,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경건하여 의로워졌다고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이 없으면 구원받는 자가 아무도 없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살게 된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인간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인간의 돈으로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산다고 하는 말은 도대체 어떤 의미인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사는 사람은 어떻게 세상을 삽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사는 사람은 말씀에 순종하여 이 세상을 산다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6장 22절의 말씀 보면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창세기 7장 5절의 말씀 보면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세상을 사는 사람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혈기 있는 자들이 포악함과 그 끝날이 가까운 것을 보시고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120년 동안 방주를 짓게 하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방주를 지을 때 120년 동안 방주의 칸들을 다 막았습니다. 방주의 그 길이가 한 200m 이상 되는 놀라운 길이의 방주를 만들 때 그 방주 안에는 칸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방주 안에는 칸들을 만들고 역청으로 그 안팎을 다 칠했어요. 방주의 길이가 30규빗이나 되고 방주의 넓이는 50규빗이나 되고 그리고 방주의 높이는 30규빗입니다. 그리고는 방주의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넓은 창을 내고 문은 옆으로 내고 그리고 방주에는 상층하 3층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노아의 여덟 식구로 방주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은 혈육인 모든 생물을 한두 쌍씩 방주에 들어가게 하고 새와 가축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방주 안에 들이되 먹을 양식을 방주에 가득히 쌓아놨습니다. 창세기 6장 22절 말씀을 보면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창세기 말씀을 보면 홍수 심판이 다가오자 하나님은 노아에게 큰 원집으로 방주에 다 들어가게 하고 정결한 모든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방주로 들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7장 5절의 말씀 보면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7장 7절의 말씀 보면 노아의 아들들과 노아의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로 들어가게 했고, 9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둘씩 노아에게로 나와 방주로 들어가게 했고, 13절의 말씀 보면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습니다. 7장 16절의 말씀 보면 그 방주에 들어간 것은 모든 것의 암수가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시고 방주의 문을 뚜껑을 닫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방주의 뚜껑의 문을 닫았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과 은혜로 이 방주에 들어간 노아의 가족과 모든 생명체를 보호하시고 지키셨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기에 다 준행했다고 하는 말은 120년 동안 방주를 지으며 인내와 믿음과 소망이 농축되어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는 당대 사람들에게 온갖 조롱을 받았습니다. 아, 저 노아가 정신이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날씨 좋은데 강에다가 방주를 짓지 않고 이 산꼭대기에다 방주를 지었다고 비판하며 조롱하며 그리고 희롱을 다했습니다.
누가복음 21장 19절의 말씀 보면 그럼에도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야고보 5장 7절의 말씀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음으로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매우 가까움이라. 노아가 120년 동안 기다리면서 방주를 인내하면서 만든 것처럼 주님의 재림이 가까운 이때에 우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히 하여 주님의 강림이 매우 가까운 이때에 인내함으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라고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강조하는 게 뭐예요? 첫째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은 말씀을 순종하며 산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120년 동안 방주를 지을 때까지 인내하며 참고 인내하고 하면서 120년 동안 방주를 쳤단 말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 때에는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 때에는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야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은 인내하며 순종하며 산다. 주님의 재림이 매우 가까운 이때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가 살아 생전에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주님이 오시리라는 믿음을 갖고 인내하면서 참고 인내하고 순종하면서 세상을 살아가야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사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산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창세기 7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 보면 홍수가 40일 동안 계속해서 하늘에서 내리고 땅에서 홍수가 솟아오르고 이럴 때 물이 많아져서 방주가 땅에 또 올랐을 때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치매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다. 120년 동안에 걸친 건립된 방주는 항해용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대개 이 큰 배들을 만드는 건 다 바다를 항해하는 항해용으로 만들었지만 하나님이 노아의 가정에 120년 동안 만들게 한 방주는 항해용이 아니라 그냥 제동장치도 없고 추진장치도 없는 그냥 방주가 물 위에 둥둥 떠 있는 이런 방주예요. 근데 그 방주가 몇 톤이나 되냐니 약 한 2만 톤 정도 됩니다. 120년 동안에 노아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방주를 건설할 때는 추진하는 추진력도 없고 제동장치도 없는 그냥 물 위에 둥둥 떠다니는 이런 배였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단순한 상자 모양의 배였습니다. 사각형 정도로 되는 그냥 단순한 이런 상자 모양의 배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노아의 가정을 이렇게 단순한 사각형 형태의 이런 방주를 만들게 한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방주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만들게 한 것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라고 하는 사실인 거예요. 하나님은 노아의 가정에 이렇게 추진장치를 만들고 제동장치를 만든 이러한 항해용의 배를 만들게 한 것이 아니고 항해가 아닌 그냥 둥둥 떠 있는 배를 하나님이 노아의 가정에 만들게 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강조하니 하나님이 노아에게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하나님이 노아의 방주가 향하는 대로, 노아의 가정에 그 방주가 가는 대로 노아의 방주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만들게 하셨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방주를 설계하고 방주를 감독하고 운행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셨다. 이처럼 오늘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명하신 뭐냐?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세상을 살라. 그것을 노아의 방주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하십시오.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인도하는 대로
인생을 살라.
인생을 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와 마찬가지로 유월절 어린 양 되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사역을 따라서 우리는 주님의 인도를 따라 세상을 살아가라 합니다. 그리고 또 방주 안에 이렇게 칸들을 많이 만들고 방주를 1층과 2층과 3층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것은 오늘 무엇을 우리들에게 강조하느냐 하는, 잣나무로, 고펠나무로, 잣나무로 방주를 만들었다는 말은 잣나무는 변치 않는 영원한 주님의 사랑을 강조하고, 그 잣나무 사이사이에 역청을 발라서 만든 것은 주님의 심판이 올 때 도저히 침투할 수 없는 이 죄의 심판을 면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그 모습을 우리들에게 강조합니다. 게다가 창들 꼭대기에, 방주 꼭대기에 창을 만드는 것은 항상 우리의 시선을 영원한 천국을 향하여, 하늘나라를 향하여 살 것을 우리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우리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우리는 앞으로 이 세상을 하나님의 은혜 아래 맡기고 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이렇게 세상을 살아갈 때 이렇게 살면 좋겠다, 저렇게 살면 좋겠다 해서 우리 인간의 노력과 힘으로 세상을 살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하나님께 다 맡기고 세상을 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셋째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창세기 8장 20절의 말씀 보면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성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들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다. 무슨 제사를 드리라고 그랬어요? 번제. 이스라엘의 5대 제사가 있었어요. 따라하십시다. 번제, 속죄제, 소제, 속건제, 이런 5가지 제사가 있는데 그 중에 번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고 번제는 하나님을 향해서 드리는 헌신과 감사의 제사입니다.
번제, 속죄제, 소제, 속건제.
620년이 지나자 홍수 심판이 쫙 내렸을 때 그 40일 동안 비가 오고, 비가 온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그 아라랏산에 이 하나님의 그 노아의 방주가 거기에 정착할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노아의 가정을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정말로 번제로 제단을 쌓았다는 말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내가 죄인인 것을 고백합니다. 나를 용서하시고 전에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온전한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예표하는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노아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헌신하면서 나의 허물과 죄를 용서해 달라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게 됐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따라하십시다. 은혜에 의하여 사는 사람은
은혜에 의하여 사는 사람은
말씀에 순종하며 산다.
말씀에 순종하며 산다.
은혜에 의하여 사는 사람은
은혜에 의하여 사는 사람은
내 힘으로 살지 않고
내 힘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에 맡기고 산다.
하나님의 은혜에 맡기고 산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 예배하며 제단을 쌓으며 산다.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며 산다.
주님의 재림이 매우 가까운 이때에 노아의 은혜로 사는 삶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말씀에 순종하며 산다. 둘째는 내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기며 산다. 셋째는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며 세상을 살아간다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이 있은 이후에 언젠가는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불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인데, 그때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따라하십시다. 말씀에 순종하자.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자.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자.
제단을 쌓으며 살아가자.
제단을 쌓으며 살아가자.
이렇게 살면서 여러분의 삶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두 손 높이 들고 주여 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얼마나 그동안 고생하고 고통을 당했습니까? 주여, 이제 우리는 이런 죄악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